응.
젊은 사람이던데 지 머리는 얇대.
응.
<laughs> 그쪽에는 쉐내놨지 알지?
모른다, 아니야.
그 밑에 미용실.
모른다. 응. 응. 나는 모른다.
요 밑에 미용실이에요?
응. 일단 여기까지.
자기 머리 막
우리 유튜브 단골 모델이십니다. 오늘은 뿌리 위주로 하고 끝은 거의 생머리로. 자, 여기는 뜨는 머리라서 일단 길게 해서 귀를 꽂을 거예요.
커트만 해도 이쁜데요?
아니야, 여기 갈라졌어. 내가 말려서 그래. 실제 드러난데. 나 살 많이 빠진 거 좀 찍어주면 안 돼?
안 돼요.
실제 내 머리가 그런 걸 미안 그 미안으로 그런 거 하나.
응?
이리 와서 초콜릿만 빨아먹고 땅콩은 놔놨다. <laughs> 이거는 땅콩을 꼭꼭 씹어 먹는 거 있지?
응.
이상민은. 아이고 웃어 웃어.
됐어.
냉장고에도 전부 다
20초밖에 안 되는데요?
냉장고에도 썩었고. 그거 보고 전부 다 사람들 웃었다 하자.
응. 웃기겠네, 그래.
이불에도 있잖아.
응.
똥을 묻혀놨는지 무엇을 묻혀가지고 있잖아.
서남형이.
응. 그 정신이 이상해 있다 그런다. 머리카락.
언니야, 그거 다 TV에 컨셉 잡은 거다. 그만 쳐죽겠네, 설마. 사람이. 새치 백모? 백모 100%? 오케이?
예.
백모, 백모, 백모.
왜 80 하는 거예요?
<laughs> 연모라서 산성펌 하면 너무 오래 걸렸어.
제가 항상 반반 섞었잖아요.
아닌데. 섞을 때도 있고 안 섞을 때도 있고 그런데.
그랬나?
그때 웨이브 별로 안 넣을 거예요. 약간 살짝만 들어가면 볼륨 매직식으로 하고 한쪽 뿌리만 빵빵히 살려서 할 겁니다.
그래요.
한 달에 토 일요일 다 놀고 빨간 날 다 놀고 45만 원이라 카던가 30 몇만 원이라 그러더라.
뿌리를 다 보시게. 너무 가까이 하니까 어머 일을 못한다 이거. 봤어요.
초근접샷. 다른 미용실 유튜브 보면 이러던데요.
그건 다른 유튜버고. 6mm.
잘 찍혔어요.
손님 뜨거우면 비명을 지르세요. <laughs>
이거 꼭 쓰세요.
어?
제가 찍고 있는 거.
쓰려고 이거는. 내가 날씬해졌기 때문에.
원장님 몸은 하나도 안 나오지만.
아, 좀 나오게 찍어라 진짜. 씨.
원장님 작업이 더 중요하죠.
아, 작은 뭐 중요하노? 이거 안 뭐 맨날 하는 건데. 이러면서 뭐 몸띠 사진도 찍고 이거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전 안 바빠요.
네.
이거 하고 거치대를 놓고 갈게요.
아니요, 까지면 안 돼.
그래요?
아, 뭐 중요한 거다. 내 몸띠 사진 찍으라니까 자꾸만. 이 머리 뭐 하나도 안 중요해. 나 신하에 살 빠진 거 좀 찍어줘봐.
아,
머리를 빙자한 내 몸 사진 알지? 내 몸 사진 찍어줘 빨리.
안 돼요. 지금 이게 더 중요하다고요.
아 진짜.
어?
어제 비싼 거 70만 원짜리인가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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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
그래 그거 했다 이가.
그게 나는 제일 좋은 것 같아.
친구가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은 노란색이 많이 빨간 색깔을 좋아하는 하얀색은 너무 회색하고
해야 돼요.
나팔이.
거의 머리카락이 모든 정도면 하얀색이
노란색은 머리 도대체 서너 개 있는 거 다 날라갔다. 놀랬다. 바람이 세가지고.
되게 세제냐.
아이고, 그래, 머리 몇 개 있는 거 다 날라갔어.
아니, 술 많아졌는데, 옛날 비해서.
그래.
응.
그래도 그룹 말면 되겠네.
그렇고, 아마 뿌리 쪽으로 그냥 힘 많이 주면 되는데, 드라이가. 응. 아니, 뿌리에 이빠이 힘을 내놔서.
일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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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개 다
그죠? 그냥 앞으로 덜 내리게.
약간 하늘색 보면 그거 하늘색보다 약간 파란색이 음, 어,
빨간 머리 괜찮다, 이거?
손, 손 어떻게 됐어요? 다 빠졌어요? 색이요. 빨간색
빨간색 아직 남아있어요. 진짜인데요?
네?
지금 주황색이죠. 다 빠지면 노란색이 돼야 돼요. 빨간색이 남아있으니까 주황색이죠.
아, 두 달이나 됐는데 안 빠졌네.
빨간색이 그나마 안
벌써 두 달이 되는가 봐.
아, 그거 하면 탈색해야 돼요. 아, 탈색 없네. 색깔이 좋지 않아요? 머리가 보면 진짜 진짜요? 빨간색 계열, 연두색 계열, 아니, 연두색 계열이요.